안녕하세요, 크인입니다. 이번엔 야만용사 후려치기를 해보았는데요. 세팅 기준은 유리한 비약을 먹고 100단 3에서 4분 컷으로 하였습니다. 생각보다 재미있게 플레이하다 보니 120단도 욕심은 나는데 템 구하기가 너무 어렵네요. 요즘 아이템 시세가 기본 30억에서 80억 하니 이 정도로 만족해야 할 것 같습니다. 야만용사 후려치기 같은 경우는 저항을 맞추기가 타 직업에 비해 조금 어려웠습니다. 저항을 신경 쓰시면 더욱 쉽게 100단을 진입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럼 바로 들어가 보시죠. 스킬 설명입니다. 일단 전문성은 양손 도끼 줬고요. 이제 취약한 대상에게 극대화 확률. 스킬입니다. 후력 하나만 줬습니다. 그 다음에 3개 3개 주시고요. 집결 아래쪽으로 하나 찍어주시고, 분노 하나하나 철감 한번 찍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도전 밑에 거 하나 찍어줬습니다. 전장 하나 찍어줬고요. 우렁찬 3개 찍어줬습니다. 그리고 요거 3개, 그리고 3개, 3개, 3개. 파열 줬습니다. 하나, 하나. 무력화 하나고 뼈가르기 3개 줬습니다. 그리고 강철 소나기 위쪽으로 하나씩 줬습니다. 그리고 두꺼운 하나, 역공 3개 줬습니다. 묵직, 맹공, 그리고 뇌진탕. 뇌진탕 같은 경우는 패시브로 다 올라간 거예요. 패시브로 보시면 더 이상 뺄 수가 없습니다. 이건 패시브로 다 올려줬습니다. 담금질, 그리고 고삐. 아이템 설명입니다. 자, 그 다음 아이템인데요. 샤코. 명품화는 재감 뜨면 제일 좋습니다. 모능이나 재감. 그리고 최생도 괜찮아요. 자생, 그러니까 자원 생성량만 아니면 돼요. 갑옷입니다. 힘 방어, 모자 어픽 좋습니다. 담금질은 도전 외침, 뇌진탕, 고통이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모능 빼고 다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굳이 모능을 넣으실 필요는 없는데 뭐 명품화로 하셔서 모능을 쓰셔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냥 공속 극화 기본 피해 요게 제일 낫다고 생각합니다. 바지입니다. 힘, 최생, 기본 기술. 원래는 후려가 들어가도 돼요. 후려가 1도 없죠. 근데 기본 기술 4는 저도 괜찮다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좋고, 담금질은 도전의 외침에 뇌진탕 좋습니다.
신발, 힘, 이속, 모저입니다. 이속에 어픽이 들어갔고요. 만약에 지금 여기 보시면은 어픽이 모저 그 어픽이 명품화가 붙은 상태면은 부츠에는 모저가 필요가 없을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아직 이게 명품화가 붙질 않아서 부츠에다 준 건데, 명품화가 많이 붙어가지고 모저가 충분하시다 그러시면은 신발에 모저를 빼시면 돼요. 최생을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힘, 최생, 이속 집어넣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담금질은 이동속도에 뇌진탕 좋습니다. 자, 여기서 뇌진탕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제가 여기서 3개, 여기서 2개, 그리고 여기서 3개가 들어가죠. 뇌진탕이 보시면 양손 둔기 사용 시, 이게 이제 철퇴거든요. 제가 끼고 있는 철퇴, 저는 이제 철퇴 셋입니다. 제가 끼고 있는 양손 둔기 상태에서 120%의 확률이 나와요. 그래서 나머지를 좀 빼셔도 됩니다. 그래서 한 부위를 좀 빼시면 돼요. 갑옷, 바지, 신발 중에 뇌진탕을 빼시고 한 부위 정도만요. 뇌진탕을 빼시고 강철 소나기의 기절시간 요거를 붙여주셔도 됩니다. 강철 소나기 기절시간. 그러면 강철 소나기를 끌어오면은 얘가 기절이 걸리거든요. 1초 정도. 그때 파열을 집어넣을 수 있는 시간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좀 더 생존이 늘어나는 거죠. 저 같은 경우는 강철 소나기를 때린 다음에 바로 후려치기를 쳐서 아까 보셨던 뇌진탕 스킬을 이용해서 기절이 걸립니다. 그래서 이제 파열을 쓸 시간이 생기는 건데, 여기다가 강철 소나기 기절을 넣어주시면 강철 소나기로 땡기신 적을 바로 파열을 터트려 주신 다음에 후려치기를 쓰시면 됩니다. 그럼 더 간단하시겠죠? 저 같은 경우는 나중에 이제 신발을 바꾸게 되면 신발에 있는 뇌진탕을 빼고 강철 소나기를 넣을 예정입니다. 참고해 주시고, 그다음 무기입니다. 힘, 최생, 취피. 여기 취피 같은 경우는 극피가 들어가셔도 되고 취피가 들어가셔도 되고 크게 상관은 없는데, 그래도 극피가 저는 좋다고 생각은 합니다. 그래도. 그리고 당근질은 금피 후려고요. 무기 종류 같은 경우는 어떤 옵션에 명품화를 붙여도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힘, 최생, 극피 똑같고요. 담금질은 금피에 후려치기, 힘, 최생, 극피, 금피에 후려치기, 힘, 최생, 극피, 금피에 후려치기 좋습니다. 위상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서 다 보이시니까 여기 보시면 불멸이 있고요. 바지 위세, 부츠 분주고, 그 다음에 무기 재빠른, 내면, 검달, 월출입니다. 그래서 위상은 일단 생략은 한 거예요.
공속 극화 극피 좋습니다. 담금질은 전장의 함성 그리고 광폭화 피해 좋고요. 여기서 극피 같은 경우는 행적을 하셔도 되고 뭐 치피를 하셔도 되고 힘을 하셔도 됩니다. 크게 상관은 없다고 생각은 해요. 제 생각은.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공속 극화 그 행적취인데 행적취는 꼭 넣으셔야 됩니다. 행적취는 한쪽에 행적취는 꼭 넣어주세요. 그래야 취약이 들어가거든요. 전장의 함성 재사용 대기시간, 전장의 함성이 활성화되어 있는 동안 피해 좋습니다. 요거는 광폭화를 하셔도 되고 전장의 함성이 활성화되어 있는 동안 피해를 주셔도 돼요. 그리고 전장의 함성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 요거는 좀 중요합니다. 요거는 최대한 이제 딜뻥을 시켜주는 건데, 강철 소나기로 땡기시고 파열을 쓰신 상태에서 전장의 함성을 써주시고 그 다음에 후려치기를 때리시는 게 가장 딜이 잘 나옵니다. 그러면 이 고통 탐십자에 이 파열이 묻어요. 그러니까 파열 스킬에 고통 탐십자 이 표식이 묻습니다. 그 상태에서 전장의 함성으로 그 딜뻥을 시켜주시고 그 다음에 후려치기로 때리시면 가장 딜이 잘 나옵니다. 마지막 목걸이입니다. 공속 재감 역공 줬고요. 역공 같은 경우는 무자비 주셔도 돼요. 무자비. 네, 보시면 무자비가 아니고 묵직한 손 주셔도 됩니다. 묵직한 손. 네. 보시면 저 같은 경우는 역공을 줬죠. 역공하고 재감이 목걸이가 떠서 그냥 쓴 건데 역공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 묵손이 제일 좋습니다. 묵손 쓰셔도 되고 그 다음에 무자비도 괜찮고요. 제가 보면은 무자비도 괜찮고 그 다음에 역공도 괜찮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최대한 이제 그 심추랑 비슷하게 13프레임을 주려고 했던 거예요. 68.5죠. 68.5. 그래서 보시면은 장갑하고 아직 명품화 안 된 이 장갑을 다 올리면은 68.5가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제가 나중에 12단계를 한번 해보고 테스트를 한번 해볼 건데, 네, 뭐 13프레임이 충분히 나올 것 같아요. 똑같은 양손 무기 조건이니까. 이렇게 야만용사 후려치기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저보다 야만에 대해 깊게 아시는 분도 계시지만 제 나름대로 빌드를 분석 및 설명을 해보았습니다. 정복자는 링크로 남겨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